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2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2장입니다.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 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주 앞에 삼가서 겸손히 행하면 주 너를 언제나 돌보시리. 말씀엔 위로와 기도엔 응답을 내 갈 길 바르게 인도하리. 주 앞에 설 때에 두려워 말아라. 가난한 우리를 도우시리. 보배로운 진리와 온유한 사랑인 주님께 다 바칠 귀한 예물, 떨면서 바치는 이 작은 예물도 주님은 귀하게 받으시리. 어두운 밤 지나고 새 아침 맞으니 믿음과 소망을 늘 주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8장 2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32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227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18장 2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이 레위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는 이 제사장들, 레위 지파 안에서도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를 지내는 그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의 사역과 또 몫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았죠. 그들이 받은 몫이 무엇인가 함께 살폈는데, 어제 가장 핵심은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갔어도 그들이 분깃, 그들에게 지파에게 해당되는 땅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분깃이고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은 사실은 이 아론 그리고 그 후손들로 이어지는 제사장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레위 지파 전체에게 해당되는 그런 이야기였다는 사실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21절부터 32절까지는 그 레위 지파 안에서 제사장들을 제외한 나머지 레위인들이 어떻게 살고 또 어떤 모습으로 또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안에서 특별히 이제 그들의 몫으로 11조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좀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삼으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오늘 이 레위 지파가 해야 할 아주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바로 거룩을 보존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론의 자손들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합니다. 그들도 물론 거룩해야 하죠. 하지만 다른 레위 지파도 대부분 다 성막과 관련되어 있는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성막이 지어지기 전으로 회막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이 거룩한 제사를 또 감당하는 모든 기구들을 또 관리하는 일들을 레위 지파 사람들이 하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그들도 반드시 그 거룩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에 가까이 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거기에는 구별된 사람들만 와서 그 회막을 감당하고 또 그 안에서 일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레위지파가 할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백성들이 회막 가까이 오면 어떻게 되느냐? 그들의 죄값으로 그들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죠. 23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자기들의 죄를 담당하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사실은 해석이 좀 어려운 부분인데 오늘 22절에 있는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 지금 회막에서 가까이 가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백성들은 아닙니다. 백성들은 가까이 오면 죽습니다. 그럼 23절에 보면 결국 레위인들이 회막에 가까이 가서 봉사를 하죠. 그러면 거기에서 자기들의 죄를 담당하라 하는 말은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기들 스스로도 거룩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 자체가 거룩하기 때문이고, 또 한 가지는 만약에 백성들이 그러면 회막 가까이 와가지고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또한 회막을 관리하는 이들에게 책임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책임을 너희들이 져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이 레위인들이 해야 할 첫 번째 매우 중요한 역할은요, 회막 안에 있는 무슨 기구들을 잘 관리하는 것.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 안에 있는 모든 거룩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자기 자신의 거룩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거룩한 모습을 유지해야 하고, 또 하나는 바로 백성들이 회막 가까이 와서 죄를 범하는 일을 막아야 하는 일도 이 레위지파가 해야 할 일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 줍니다. 32절 하반절 말씀도 가서 보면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사실은 성막의 기구들을 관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고 어떻게 보면 특별한 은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에 걸맞는 분명한 삶의 모습이 오늘 요구되는 것이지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거룩입니다. 자기 자신의 거룩도 지켜야 하고 또 외부에서 밀려오는 이 악한 것들이 죄를 범하지 않도록 또는 그것들이 교회 안으로 또 성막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들과 다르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일들 중에 교회를 섬기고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일들이죠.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거룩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거룩도 지켜내야 하고 또 세상에서 밀려오는 수많은 이 죄악들, 사실은 교회 안으로 막 밀려오죠. 그것들을 지켜내는 일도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세상 속에서 섬처럼 그렇게 구분되어 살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분명히 교회는 거룩해야만 세상 속에서 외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처럼 악해지거나 세상에 더러운 때가 묻어지면 세상을 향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거룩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레위인들은요, 자기 자신의 거룩을 지킬 뿐만 아니라 이 성막의 거룩도 반드시 지켜내야 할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 우리 자신의 거룩도 지키고 또 아울러서 또 교회의 이 거룩도 지켜내는 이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그 일을 감당하는, 그리고 그 일을 결단하는 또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 이 거룩을 지켜내는 매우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는 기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하는 기도가 보호막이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우리가 뭐 쓸고 닦고 그러면서 막 겉으로 보여지는 거룩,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영적인 싸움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 자신도 그렇고 또 세상으로부터 밀려오는 이 죄악들로부터 교회를 지켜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눈에 보이는 엄청난 세력들이 막 밀려오는 것이 아니죠. 끊임없는 영적 싸움입니다. 그럼 이런 영적 싸움을 이겨내려면 그걸 우리가 무엇으로 무장해야 합니까? 기도해야죠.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아무쪼록 우리 자신의 거룩과 또 밀려오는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죄악들로부터 우리 교회의 거룩도 함께 지켜내는 우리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사명들을 감당하는 귀한 자리에 여러분이 있음을 좀 생각하시면서 조금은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겠지만 다 같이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새벽 기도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십일조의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기업이 없기 때문에 백성들이 낸 십일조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십일조 중에서 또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름다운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레위 지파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 어떤 물질을 드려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것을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여러분 29절 말씀을 가서 볼까요? 너희가 받은 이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레위 지파가 받은 몫이 있습니다. 그 몫에서 십일조를 떼가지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렇게 구분된 물질의 모습, 그 성격을 드러내죠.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한 것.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성막, 회막과 관련돼서는 무조건 거룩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름다운 것도 곧 거룩한 것, 아름다운 것은 곧 거룩한 것을 의미하는데 이 원래의 이 아름다운 것의 의미는 최고의 것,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모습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지요. 30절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반절 말씀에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아름다운 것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한 것이다. 그리고 최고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32절 상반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거룩한 것, 아름다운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말씀을 하면 우리가 보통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크고 화려한 것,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 그래서 아마도 최고의 것이라는 표현보다는 아름다운 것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이 아름다운 것이 그런 의미를 가져야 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께 뭔가 드릴 때 그 드리는 것 그 자체가 아름다울 수 있습니까? 물론 아름다울 수 있죠. 잘 깨끗한 아름다운 것 드리라는 말씀일 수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요, 그 드려지는 예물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마음. 여러분 꼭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보통 11조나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분들 중에 가급적이면은 헌금을 새 것으로 이렇게 준비하는 분이 계십니다. 자, 보십시오. 헌 것보다는 분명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새 것이 중요한 것입니까? 여러분, 새 것이 중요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 새 것을 준비한 사람의 마음이죠, 마음. 왜 새 것을 준비합니까? 아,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뭔가 좀 구별된 걸 드려야지. 그 마음이죠, 마음. 사실 우리가 굉장히 놓쳐버리기 쉬운 것 중에 바로 이것입니다. 새 것을요, 산더미처럼 쌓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많이 드리죠? 아, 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교만한 마음으로 드린다면 과연 그 예물이 아름다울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비록 드리는 헌금이 꼬깃꼬깃 구겨져 있어도요, 하나님 참 부끄럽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마음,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드립니다 라고 하면 저는 그 예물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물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여기서 드리는 아름다운 것은요, 물론 겉으로 보기에도 깨끗하고 거룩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 맞습니다. 그런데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구별하는 사람의 마음이 그 예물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 것들이 점점 형식에 이제 치우쳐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일조, 늘 해온 것이니까 그냥 십일조 드립니다. 그런 마음으로는 사실 우리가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단 10원을 드리고 1,000원을 드려도 진짜 하나님 것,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그 안에 담겨져 있을 때에 그것이 정말 아름다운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헌금을 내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부자도 있었기 때문에 물질도 많이 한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야, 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진짜 많이 낸 사람이 있네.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과부의 두 렙돈이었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 두 렙돈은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2, 3천 원밖에 안 되는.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낸 헌금 중에서 최고로 많이 낸 거라. 이게 주님의 해석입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 그 여인의 마음이 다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다시 좀 회복하고 또 그 안에서 여러분의 그 의미를 좀 발견하기를 바라는 것은요, 이 아름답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가끔 이제 복음을 전하고 처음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 하죠. 예, 교회를 다니려면 돈이 있어야 돼. 예, 저는 참 정말 그런 말 들을 때마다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우리 하나님이 돈을 바라시는 분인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교회의 헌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제가 자원하는 마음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거기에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내 마음이 담겨져 있는 그것, 이것은 헌금만 관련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사역, 교회 안에 섬기는 모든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는 일들, 봉사들, 섬김, 그리고 예배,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담겨져야 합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겉모습도 물론 아름다우면 좋겠죠. 왜냐하면 그 형식을 우리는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지 않습니까? 그 형식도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형식이 문제가 아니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드리는 자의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죠. 여러분, 제가 오늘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레위인들은 회막에서, 성막에서 일할 때 거룩을 지켜내야 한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는 일 중에 하나님께 뭔가 드리는 일도 할 텐데 그때에도 여전히 그것은 거룩해야 한다. 이 모든 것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죠. 차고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섬기기 때문에 그분 앞에 나오는 자는 거룩해야 하는 것이고, 그분 앞에 드려지는 모든 것도 겉모습이 아니고 우리의 중심이 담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레위인들이 보여주고 있는 최고의 가치이고 교훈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그 자체가요, 얼마나 큰 행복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것은 거룩해야 한다. 아름다워야 한다. 그 아름다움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내 중심이 담겨지는 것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마음으로 예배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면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여전히 피곤하고 우리의 육체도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영적 전쟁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그 싸움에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거룩이 보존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거룩도 보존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의 거룩도 보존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거룩함을 늘 유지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고 만유의 주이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늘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가 드리는 모든 것이 아름다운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물질이라도 우리의 정성을 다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역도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모든 것도 하나님께 그렇게 아름답게 드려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성도들, 하나님께 저들의 기도를 들어응답하여 주시고 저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할 때마다 하늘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육체도 더 강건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사역 가운데 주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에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